마시고. 자, 여러분들 컨텐츠입니다. 즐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아까운 칠 시간에 추천 좀 해줘라 여러분들. 정말로 나 운다. 나 울어버린다 정말로. 그 아까워할 시간에 여러분들 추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워 세 글자보다 훨씬 쉬워요. 화면 터치 오른쪽 상단 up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한 번씩만 up 버튼 좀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금수저 부캐 컨텐츠 앞으로 점점 재밌을 겁니다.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다음 주 월요일까지 풀템 맞추고 화요일날 여러분들 길전 바로 들어갈 겁니다. 금수저 부캐로. 아우 코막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만들고 얘네 강화도 해야 되는데 자, 테런 복음 좀 들으면서 가자. 테런 복음 좀 한번 들으면서 갑시다. 아, 퍼니박스 지원 또 너무 고맙습니다. 2만원. 오케이. 자, 서로의 봉이남 하나 간다. 서로의 봉이남 지원해줘. 우리 해녹이 너무 고맙다. 해녹아 고마워. 가버렸. 하필 있는 거다. 하필 있는 건데? 다행인 건 내가 아직 본캐에서 안 보냈어요. 본캐에서 안 보냈는데 혹시 또 꼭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 공원에서 뽑을 수 있는 것 중에 꼭 필요한 거? 모르겠네요. 모르겠고. 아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템 콜렉션도 열심히 한번 올려볼게요. 아, 우리 지원해주신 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이고, 이것도 빅보 아이언까지 또 지원해. 예, 이거는 분화 만들 때 제가 한 번 더 보여드리고 받도록 하고요. 일단 그럼 수려한을 맞춰야겠네. 아, 수려한 맞춰야겠네. 여러분들 본캐 잠깐 넘어가가지고, 여러분 TR 선택의 보석 상자 좀 많이 많이 여러분들 쬐끼럽으로 지원 부탁드릴게요. 예. 일단은 나도 본캐 넘어가서 지원해야겠다. <clears throat> 자, 아우, 지원 감사. 아우, 동물상자 지원도 너무 고맙습니다. 저걸로 또 오리 신발도 뽑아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아니, 나무 상자 말고, 나무 상자 말고, 이 사람들아. 나무 상자는 안 돼. 필요 없어. 저거는. 아우, 강철 나무꾼도 감사드리고, 리나 또 선물 감사합니다. 잠깐 본캐 넘어가자. 본캐 넘어가서, 이거 지금 수려한 헤어를 어느 정도 맞춰야 돼. <clears throat> 빰바바바바바바밤. 아, 여러분, 아깝다로 어그로 그만 끌어. 야, 서로 웃고 넘어가고 그렇게 끝내야지. 그것도 막 그냥 집착하고 그래버리면 여러분 정말 그거 초딩스러운 행동이에요, 그거. 정말. 나 초등학교 때나 하던 거야. 진짜로 여러분들 그러지 말어. 그냥 한번 이렇게 같이 하고 즐기고 넘어가고 그렇게 가야지. 이렇게 막 또 집착하고 막 그러면 안 돼. <clears throat> 아니, 이걸 왜 여기 보내는 거예요? 아니 이걸 왜 여기 와 있는 거야? 이거는 왜? 여러분, 이걸 왜 여기다 보내는 거예요? 자, TR 모아가지고 자, 빠르게 모을게요. 그거 가서 그 돈으로 사서 보내라고? 그럼 손해야, 근데. 그렇게 할 계획이긴 한데, 근데 그러면 손해야. 아유, 손가락이 슬금슬금 저리기 시작을 하는구만.
그동안 TR 선택의 보석상자 지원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 도와주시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이 있기에 진짜 민크스 방송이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로. 예, 진짜 진심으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항상. 많은 분들이 되게 지원을 해주세요. 너무 고맙습니다. 손 한번 바꿔야지. 손이 저려가지고 안 되겠어요. 자, 시청해주고 계신 분들 추천과 질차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 즐겨찾기랑 구독하기 좀 여러분들 눌러주세요. 앞으로 시리즈로 계속 일연 맞추기, 분화 맞추기, 길드전 들어가고 레벨업, 파이오니아 맞추기, 기타 등등 보여드릴 게 정말 많은데 즐겨찾기랑 구독하기 안 해놓으시면 그것도 다 못 챙겨보시니까 여러분들 시리즈별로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예, 진짜 실망시켜드리지 않을게요. 진짜 풀템 맞춰가지고 진짜 클래스가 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불법 거래 하나 없이 전부 하나씩 다 맞춰서 빨병에서부터 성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방학 때 했으면 훨씬 좋았겠지만 뭐 그거는 뭐 하는 수 없고 방학 때 또 새로운 거 준비하면 되니까. 우리 아프리카 여러분들 유튜브도 구독하게 해놔야 혹여나 또 학교 다닌다고 못 보고 학원 간다고 못 봤을 때 또 챙겨볼 수 있으니까 유튜브 구독하기, 우리 MinTube 구독하기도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 자, TR 많이 벌었네요. 자, 이걸로 이제 TR 선택의 보석상자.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 되나? 된다. 야, 근데 한 번밖에 안 돼. 아이, 손으로 치는 게 빠르겠네요. <clears throat> 메모장에 써놓고 계속 복붙해서 하라고? 그냥 쳐서 하죠 뭐. 아, 그게 나을래나? 메모장에 써서 하는 게? 빠른 건지 잘 모르겠네. 잠시만요.
<clears throat> 이거 몇 개나 까야 나올까? 이 100만 TR 다 써야 될까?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루해도 좀 참아주세요. 여러분들 이것도 이런 것도 다 보는 맛이 있지. 진짜 처음부터 같이 키워가는 맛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만 아누비스 뛰고 그러는 것도 다 녹화할 예정이에요. <clears throat> 200만 TR 까서 안 나왔다고? 아유, 너랑 다르게 난 신의 손이잖아, 제케야. 그렇잖아? <laughs> 감사드리면서 자, 여러분 추천과 질찬 한 번씩, 예, 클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우리 쬐끼럽으로 여러분들 TR 선택의 보석 상자 좀 많이 많이 좀 지원해주시면, TR 많으신 분들이라면 조금만 좀 지원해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예. 녹화 중? 예, 녹화 중이에요. 예, 컨텐츠 하는 내내 안 끌 겁니다, 이거. 진짜 모든 과정을 다 보여드릴 거예요. 원래 저희 방송 이제 컨텐츠 부분에서만 녹화를 키고 끄면서 이제 유튜브 업로드를 해드리는데, 금수저 부캐는 그렇게 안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진짜 다 보여드릴 거예요. <clears throat> 몇 시까지 할 거냐고? 방송 시간 좀 길어질 것 같은데? 템을 좀 부지런히 맞춰야 돼서. <clears throat> 예, 저 동시송출 안 됩니다. 예, 동시송출 안 돼요. 아누비스 공방으로 안 뛰어요. 예, 멤버 구해서 뜁니다. 와, TR 벌써, 아, 7만인 줄 알았는데 70만이야? 7만인가? 7만 남았네. 야, 하다보니까 금방금방 쓰네, 진짜로. 100만 TR 있었는데. 4만은 남겨놓자, 본캐. 자, 좋아. 아누비스 할 때 같이 하고 싶으시면 공템 맞추시면 할 수 있어요. 예, 공깡분들 섭외해서 할 거라서. 자, <clears throat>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20살 의봄님, 예, 너무 고맙습니다. 아유, 우리, 예. 아우, 그냥 TI 지원해주시는 분들 너무 고마워요. 정말 너무 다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제 새벽에 내가 해놓은 거 이것도 다 받아야겠다, 이거. 이것도 다 받아야겠네, 이거. 자, 일단 선물함에 준비해놓은 것부터 좀 받고. 아이고, 야, 시오 선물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벨 선물, 아유, 내려오는 준서희님, 예. 아우, 그냥 닉네임 한번 우렁차네요. 예, 포도님도 감사드리고요. 일단 캐릭터부터 우선적으로 받자. 알도 받았어. 우리 라인? 링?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 알 받았으니까 푸링도 받아버리고. 나머지 여기서부터 받으면 되겠네. 아우, 지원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것도 받자. 아우, 민크스님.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넘나 팬이고요, 민크스님. 넘나 팬인 것. 야, 이거 선물함 받는 것도 은근히 일인데, 이거? 이거는 뭐시요? 예, 감사합니다. 예. 내려오는 전설님과 아우, 제효 요정님, 다들 고맙습니다. 미호, 예, 우리 슈크림 슈크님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 아우, 카이도 좀 주시고요. 예. 이것도 받자. 야, 방금 뭐야? 불꽃 하이 받았어. 아, 진짜 어제 새벽에 여러분들 이거 한다고 진짜 550번 뽑기 돌리는 거 정말 포기하고 싶었어요. 손목 터널 증후군 그냥 기가 막히게 걸려가지고 그냥 분화 맞춘다고 이거 공원에서 다 하나하나 뽑아버리고 그냥. 또 해야 될 게 여러분들 스페셜 파츠 상자 까가지고 이뽕 모아서 그것도 해야 돼. 뭐야, 뭐시기냐. 판비도 맞춰야 돼.
아, 진짜 하루 만에 이런템 다 맞추는 거 한번 보여줄까, 여러분? 여러분들, 하루 만에 이런템 한번 다 맞춰줘? 그건 오바야. 미안해. 이렇게 기분 막 이렇게 타고 그러면 안 돼, 크스야, 이거. 신중해야 한다, 이거. 하루 만에 하면 이거 신물이야, 신물이야. 이러면 안 돼, 안 돼요. <laughs> 그건 개오바예요. 오늘 최대한 열심히는 맞춰볼 건데, 최대한 열심히는 한번 맞춰볼게요, 제가. 아, 진짜 고생했다. 이거 진짜 많이도 뽑았네. <clears throat> 손목 저려. 아, 감사합니다. 지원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여기도 있었네? 오케이. 아, 좋아. 퍼니박스부터 쓱. 아, 10,000원. 아우, 10,000원 좋아. 자, 몇 개 모였나? 선택의 보석상자 300개 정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하, 가자. 아, 준님 스티커 한 개 고맙습니다. 자, 오신 분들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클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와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아, 나 외치기 있나? 확성기 있나? 확성기? 외치기인가? 확성기가 아니고? 야, 외치기가 하나도 없다니 실화냐? 방송 홍보 한번 조심스럽게 할까 했는데 이거. 아유, 손오공 감사합니다. 리사님 고마워요. 야, 100개, 78개. 아우, 대박 사건. 가봅시다, 여러분들. 응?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심하게 놀랄 뻔했어. 자, 315개. 잽싸게 까고, 예. 잽싸게 까고 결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갑니다. 헤어 뽑아야 됩니다. 수려한 제복 헤어. 가자. 5,000원, 500원, 5,000원, 1,000원, 2,000원, 2,000원, 2,000원. 아이고야. 좋아. 자, 1,000원, 5,000원. 다 보이네, 이거. 야, 오늘 마우스 연타만 몇 번째 하는 건지 모르겠네. 일단 확실한 거 지금까지 안 나왔어. 이제 확실한 거 지금까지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드랍률. 마우스 수명 다 됐듯. 이거 지금 2년째 쓰고 있는데 멀쩡합니다. 이거 게이밍 마우스. 제닉스 거.
빠밤 빠밤. 야, TR만 주구장창 나오고 비싸가지고 TR도 잘 벌리지도 않고. 야, 큰일 났는데? 중간 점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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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헤어만 안 나와? 야, 근데 가능성은 있어. 가능성은 있어, 여러분. 가능성은 있어. 가능성은 있다. 오! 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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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 있어! 헤어 있어! 헤어 뽑았어! 여러분, 헤어 나왔네! 헤어 나왔네! 야, 뭐야! 나왔네! 저걸 못 보나? 아니, 민크스야, 저걸 못 보나? 아니, 이걸 못 보네? 야, 안과 한번 가봐야 쓰겄다. 야, 시야가 이렇게 좁아서 어떡하냐?
슈크림슈크님 40개 선물 기모티.
우리 슈크림 슈크님 별풍선 40개 선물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걸 또 뽑았네? 여러분, 잘 나오네. 아니, 뭐야, 어? 200만 TR 까도 안 나왔어요. 크스님 한어? 제케 나와봐. 어? 제케야, 이거 실화냐? 다 나왔네. 다 나왔어, 그냥. 어? 다 나와버렸네. 어. 좋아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진짜 확인해볼 걸 그랬네. 아, 근데 나온 지 얼마 안 됐나봐. 다행이다. 자, 남은 걸로 TR 벌어야지. 좋았어. 자, 여러분들, 이거는 추천 한번 눌러야겠다. 여러분들, 이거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야, <laughs> 200만원 공중분해된 느낌이라고? 야, 이거 아니냐? 짜식한 말이다, 맘마, 샤깐마, 어? 아, 그냥. 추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기서 딱 수려한, 아니, 수려한 아니야. 수려한 아니야. 여기서 요것도 나와주면 괜찮지. 봄 요정 패키지. 야, 패키지도 하나 뽑으면 좋긴 한데. 그죠? 여름 요정 가자. 여름 요정이 이뻐. 비키니야. 오케이. 자, 여름 요정까지 뽑으면 이거 진짜 될 계정이야, 이거는. 어, 잠깐만. 아, 잘못 봤어. 잘못 봤어. 여름 요정 나오면 진짜 될 계정이야, 이거는. 되는 계정이란 얘기야, 이거는. 자, 테런복음 들으면서 계속 또 가볼게요. 이건 다 까고 확인할게요. 어차피 가장 저렴한 거라서. 랄라. 왼손잡이 아닙니다. 왼손잡이 아니고 화면 반전 때문에 오른손이 왼손처럼 보이는 거예요. 방송상으로. 예, 오른손이에요. 이거 오른손.
아, 그리고 주인님 지금 방송 보고 계시면은 그 팬카페에다가 이메일 좀 올려주세요. 어제 그 뭐시기냐 제목학원 상품 다 보내드렸는데 주인님 것만 아직 못 보내가지고 긁지도 않고 기다리고 있거든 지금. <clears throat> 나왔나? 뿅. 헉? 설마? 아. 와, 너무 아깝다. 너무 아깝다. 진짜 너무 아깝다. 아이, 감사. 아, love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콘초 사랑님 그냥. 아, 또 지원을 그냥 또 이렇게 그냥 해버리나? 아유, 바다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우, 야, 캐릭터 다 모았다. 야, 이거 히든어프 빼고 다 모았네. 다 모았어. 아유, 감사드립니다. 아유, 또 5개, 또 5개. 아유, 고마워요. 자, 요 42개로 기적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머리 나와라. 머리 나와라. 뿅. <gasps> 나 어떡하면 좋냐, 여러분. 나 본캐 갈아타야 되나? 여러분들, 잠깐만. 나 본캐 갈아타야 되나, 이거? 잠시만. 나 이거 갈아타야 되니? 이거 어떡하면 좋니? 나 갈아타야 되나봐, 여러분. 와, 요번에 진짜 금수저 부캐 이거 제대로인데, 이거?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맞춘 템 일단 한번 볼까요? 지금까지 맞춘 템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세요. 일단 강화를 안 했는데 강화까지 하고 보자. 자, 여러분들 불꽃 세트 강화까지 한 다음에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깜짝 놀래버렸네. 아, 근데 생각하면 할수록 이거 이럴 거였으면은 여러분들 오즈 만들지 말고 여기서 이거 크라운 하나 만들었어야 됐어. 근데 크라운이 없네. 다행이다. 아, 정말 아까울 뻔했는데 다행히도 크라운이 없네요. 넘나 다행인 것. 좋아, 슈발. 자, 좋았어. 자, 그러면은 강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하루 만에 이 계정에 쓴 돈 25만원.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골드스타 크라운 만드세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골드스타도 까고 해야지. 야, 이거 1일차 풀템각 나왔다. 이거 진짜 1일차 풀템각 나왔다. 정말로다가 이거. 와, 알림이 한번 쏘겠습니다. 금수저 부캐 1일 만에 길전용 연금 풀템각. 지금 있는 거 오즈윙, 악눈, 불꽃셋, 수려헤어 까지 맞췄나? 수려헤어 이것밖에 못 맞췄나? 서로의 복수까지 맞췄네. 목도리까지 맞췄네요. 여름은 아바타잖아. 여러분 이건 아바타니까. 와, 대박 사건 정말로다가 대단하다. 이거 오늘 진짜 풀템 맞출 수 있겠다. 판비도 오늘 마음먹으면 맞추거든요, 제가 봤을 땐. 와, 대박이다 정말로 여러분. 나 뭐 할라 했냐? 아이템 강화할라 했죠.